헤어핀과 푸시가 만나게 되면 좋은 응용적인 기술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 기술을 조금 더 응용을 하게 되면 상당히 유리한 득점을 할 수 있는 유리한 각도로 공을 보낼 수가 있는데, 일단 10번부터 보이죠. 자, 자세를 잡고 앞에다 떨어뜨리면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헤어핀과 푸시의 만남이지만 자세는 푸시, 구질은 헤어핀, 이런 기술을 쓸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러면 각을 조금 더 틀게 되면 정면으로 가는 게 아니라 사이드 라인 쪽, 바깥쪽 사이드 라인 쪽으로 빠지게 돼 있거든요. 요건 좀 위험하긴 하지만 힘 조절만 적당하게 쓰게 되면 상당히 받기 어려운 구질의 코스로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틀어서 잘못 맞으면 이렇게 공이 많이 벗어나는데, 그래서 각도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. 자, 보겠습니다. 틀고 이런 식으로. 그래서 그립으로 보면 여러분들이 그립으로 봤을 때 나를 기준으로 해서 좁은 면에 첫 번째 모서리, 두 번째 모서리가 있는데 두 번째 모서리 쪽까지 가줘야 원하는 각도로 갈 수가 있어요. 더 물론 그 각도를 잡으면 더 예리한 각도로 공을 보낼 수 있겠지만 상당히 위험합니다. 그런 경우는 정말 섬세한 기술이 아니면 아웃이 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거기보다는 그립에서 오른쪽 첫 번째, 두 번째 모서리까지 손가락 사이가 낄 수 있도록 잡아주시면 훨씬 더 이렇게 안정적으로 혹은 안전하게 공을 보낼 수 있다는 거죠. 첫 번째 모서리 쪽이면 정면이지만 두 번째 모서리 쪽까지 가게 되면 약간 틀어서 가기 때문에 정면에서 사이드라인 쪽으로 벗어난, 그것도 아웃이 안 나는 그런 구질의 기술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나갈 수가 있어요. 자, 다시 보겠습니다. 자, 자세를 잡고 이렇게 틀어줘야 돼요. 그러면 정면으로 보낼 수 있는 공이 약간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죠. 요걸 조금 더 응용하게 되면 툭 밀면 정면으로 갈 수 있는 공이 바깥으로 나가면서 상대방 입장에서는 정면으로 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준비했었던 게 바깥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상당히 치기 어려운 구질의 코스가 나오는 거죠.
그래서 힘 조절이 절대적으로 중요하거든요. 툭 밀어줘야 돼요. 그러면서 그립의 각도를 달리 해주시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기술이 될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다시 보겠습니다. 툭 각도 잡고 면 잡고 짧게. 자, 공을 길게 밀 때는 스윙을 이렇게 길게 하셔야 돼요. 짧게 할 때는 살짝 대고 길게 할 때는 스윙 자체가 좀 앞으로 나갈 수 있게 해서 공이 멀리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짧게 한번 길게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짧게 가고, 예, 길게 가고. 그래서 여기서는 완전히 푸시할 수 있는 기회라고 그러면 굳이 이 기술을 쓸 필요가 없어요. 푸시할 수 있는 기회라는 거는 네트 높이에서 공이 좀 떴을 때. 그렇지만 푸시가 가능하지만 그렇게 뜨지 않은 상황이라고 그러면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기술적으로, 동작의 기술적으로 구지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거죠. 자, 짧게 한번 길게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짧게 각도를 잡으시면 되고, 길게 할 때는 스윙을 조금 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여기서 덧붙여 말씀드린다 그러면 지금 공을 상대 코트 왼쪽으로 공을 보냈는데 오른쪽으로 보내는 건 없느냐? 있습니다. 있지만 왼쪽으로 보내는 것보다 힘 조절력이 어렵기 때문에 쓸 수는 있어도 정말 힘 조절력이 뛰어나지 않으면 전술적으로 쓰는 기술인데 굳이 실점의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쓸 필요는 없다는 거죠. 시범을 보이면 이렇게 감아야 돼요. 저도 잘 이렇게 보여드리기가 힘든데 오른쪽으로 칠 때 이런 식으로 감아야 되는데 이 감는 과정이 상당히 힘들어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감는 과정이 이렇게 힘들기 때문에 넘어가도 하나의 기술적으로 넘길 수 있는 부분은 못 되고 50%의 어떤 확률이라도 나오면 상당히 좋다는 거죠. 그렇지만 50%의 확률을 가지고서 득점을 한다는 거는 위험 부담이 크기 때문에 차라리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빼주는 게 낫다는 거죠. 안전하게. 그리고 자, 기회가 되면 이렇게 하나의 모션을 써서 공을 보내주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라는 거죠. 우리가 전술이라는 거는 그때그때 유리한 쪽의 기술을 쓰는 거기 때문에 불리한데 굳이 그런 기술을 쓰는 거는 안 된다는 거죠. 자, 조금 더 길게 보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스윙을 좀 더 크게 해서 공을 멀리 보낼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기술로 우리가 쓸 수가 있는데, 또 백핸드로 보내는 거는, 백핸드 쪽으로 보내는 거는 유리하기 때문에 보내는 거예요. 상대 코트 왼쪽으로 보내는 거는 유리하기 때문에 보내는 거고, 내가 조금 더 불리한, 힘 조절에 있어서 불리하다 그러면 굳이 상대 코트 오른쪽으로 공을 감아서까지 그런 기술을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전술적으로 기술을 쓴다 그러면 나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그 상황을 만들어 나가서 득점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몰고 가야 되는데, 그러기 위해서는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렇게 섬세한 기술로 만들어서 그때그때 활용할 수 있는 기술로 쓴다 그러면 경기 운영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걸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